돈돈돈 레고 상극 시작. 떠더던 떠더던 등장인물 소개. <clears throat> 어, 뭐야 이거? 촬영 시작했어요? 어우, 시작했구나. 어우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자, 나는 헐크다. 부숴버릴 거야! 다음은 내 보드 어딨어? 내 보드 어딨냐고? 고블린. <laughs> 시작. 나 화났어. 나 화났다고. 고블린 나와. 고블린 나오라고. 내가 고블린이다. 왜 멍청한 헐크야? 뭐? 멍청한 헐크? 너 정말 어떻게 된 거야? 아! 패배하고 말다니. 보드를 만들어서 녀석을 없앨 거야. 드디어 보드를 만들었다. 어우, 드디어 만들었네. 아, 이건 얼마나 얼마나 어렵게 만들었는지. 아유, 제발. 이걸로 이길 수 있겠지? 간다. 슈퍼 허벅지 점프. 이걸로는 이겨야 돼. 못 이기면 망하는 거라고. 망작. 이미 망작인가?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야, 헐크! 다시 대전을 하러 왔다. 고블린. 어차피 못할 거 그냥 가지. 하! 그딴 식으로 날 대하더니 널 좀 혼쭐 내줘야겠어. 간다! 공격해! 점점점. 뭐야? 왜 공격이 안 나가지? 너가 공격 시스템을 안 달았잖아. 다 부서졌어, 이 괘씸한 것. 난 이제 어떡하는 거야? 다시 만들어보자. 아이언맨처럼 마크 몇을 붙이는 거야. 자, 너는 마크 1이었는데 부서졌으니까 넌 마크 빵이야. 다시 만들어야겠어. 아, 드디어 다 만들었다. 이제 헐크한테 복수하러 가야겠어. 아, 간다.
헐크 복수하러 왔다. 언제 오나 했네. 피곤해. 자, 끝내자고 빨리. 하! 이제는 너에겐 못 부서질걸. 이래봐도 마크 1이라고. 마크 1? 아이언맨이야. 네가 무슨 뺏긴 했지만 뭐 그러면은 마크라고 안 하고 고브 1이라고. 고브? 자, 목에 장착해서 다 소용이 없잖아. 이런 건 당연히 소용없지. 제트팩 같은 걸 네가 나한테 불을 쏘던가 아니면은 공격을 해야지. 어? 안 그래? 레이저빔을 쏘던가. 그렇게 또 망작이 되었다고 한다. 그리고 10년 후. 드디어 힘들게 다 만들었어. 간다. 크하하. 간다. 너는 마크 50이다. 아니, 100야. 너무 진화를 했어. 간다. 헐크! 아니다. 헐크, 너에게 도전장을 내리겠다. 오, 꽤 세 보이는데. 그렇게 고블린 졌다.